많지. 아, 다음 판 잡아도 위험할 것 같은데. 사십삼 점. 육십일 점이면은 와, 다음 판만 이기면, 아, 진짜 여기가 또 고비야? 항상 시즌 최고 점수가 고비네. 아, 케이디 관리를 해야 되는데 이 점 삼 대. 이 점 오는 넘어야 되는데. 케이디 관리하자. 시즌 최고 점수 찍어봅시다. 솜브라 잘하면 <laughs> 짜증나, 그치? 솜브라만 그래도 다음, 다음 영웅도 솜브라도 괜찮을 것 같긴 한데, 이번에 메르시 리뉴얼 되고 뭔가 좀 이렇게 나오면 그럴 것 같긴 해. 음... 우리 하은이가 요즘 잘 지내니? 그래서 파인 그러면 할 얘기는 없는데. 요즘엔 커버 댄스 어떤 곡을 연습하고 있니? 어? 우리 하은이는 요즘에 케이팝 어? 어떤 노래를 연습하고 있나요?
육십육 번 국도로 떠납니다. 공격을 준비하십시오.
공격이야?
영웅을 선택하십시오.
공정크. 아, 수비부터 수비 정크부터 해야 되는데.
안녕하세요.
반가워요. 오, 목소리 봐라. 이거 되게 소리가 커진 것 같은데. 야타가 제접했어야 된다고?
아니 누구야?
훈련받은 대로만 한다면 문제 없을
나와.
어디 이걸 뚫을 수 있나 볼까요?
겁니다.
야, 근데 메이랑 파라랑 정크랑 완전 너무 수비 조합인데?
진짜 잘할 거야.
지금 조합으로 봐주면 완전 수비 조합이야. 아시죠? 이거 <laughs>
공격 시작까지
어? 이거 조합이 수비 때는 모르겠으나 공기 때는 지금 메이 집어넣었고 로드호그
비트 따라 움직여.
몸 움직이면 야타 있고 투일에다가
여기서 계속 기다리라고?
투일이면 파라 있으면 좋기는 한데.
빼려면 정크랫이 빼야지.
어?
오, 사, 삼,
방탄소년단 요즘 걸 하고 있어? 커버 댄스? 한조 있는데?
화물을 공유하십시오.
또 파라 또 뭔데? 아, 나 이거 씨.
빵.
와, 저 솔저 날 봤나봐. 탁! 와, 시공탄까지 정확하게 들어갔어. 와, 상대 솔저 뭐지?
잘했지, 잘했지.
듀오?
삼
야, 저렇게 침착하게 쏘는 그람으로 바뀌었어?
파리 파리.
와, 에임이 따다닥 쏘고 시공탄까지 명치에 딱 맞았어.
자, 한쪽 오른쪽. 아, 제가 한쪽한테 약인데.
널 위해 준비했어.
아,
아, 저 솔저 뒤에서 나오는 소리 들리네.
뒤졌다, 뒤졌다, 뒤졌다.
와, 결국은 저게 화근이 돼서
자,
결국 화근이 되네. 오우씨. 결국 솔저를 뒤에다 남겨둔 게 화근이 됐어.
여기 안.
정크로 해결해줘 버리면 돼. 아, 한조라니, 씨.
그런데
쇼. 야, 이렇게 못 맞히던 개발세발인데 나한테만 나한테만 이렇게 잘 맞히니.
저
야, 방탄소년단 가지고도 신곡이 있을 거 아니야.
힐, 힐. 어디 갔어?
됐다.
경유지에
아!
와, 그냥 써버리네.
솔저 딸피. 한 방.
아, 저 씨. 솔저를 일 인공으로 쓰기 좀 그렇고. 쟤네 어차피 화면 못 막아. 쟤네도 조합이 한조, 정크 이렇게 있지만 못 막아.
엉터리 있어.
솔저 어디 있는데 저렇게 뒤에서 딴...
얘 일 공 쓸까? 솔저.
지나간 줄 알았지? 지나간 줄 알았지?
사냥 은밀하게 터치는
체험하시오.
화물이 곧 목적지에 도착합니다.
목표를 포착했다.
오, 목표가 이렇게 많아. 유요. 왼쪽 하나 밟아라. 우.
제대로 걸리셨구만.
뽕. 그렇지.
종료.
솔직히 이거보다 더 어떻게 해주니? 우리 팀이 잘한 게 아니라 나 불타는 것 같은데. 확실하게 누구 팀 누가 잘하는지 얘기해줘야 될 것 같은데.
공수 변경.
어? <laughs> 야, 야, 우리 팀 누가 잘하는데 정확하게 얘기를 해주지.
수비를 준비하십시오. 영웅을 선택하십시오.
방탄소년단 신곡 어떤 거 연습하는데? 어? 신곡 뭐니? 원챔이요. 원챔 원챔이요. 간곡하게 부탁합니다. 다른 걸 못해요. 다른 걸 못해.
깽판치기 딱 좋은 날씨.
원챔이면 해야 되잖아.
내가 전에 얘기해줬던가?
근데 정크 내려달라고 하는 저런 분 심정도 이해를 해야 돼.
널 위해 준비했어.
나 기다리는 거 싫어.
Boy in Love? 음. 요 자리가 딱 꿀자리인데.
기대하지.
적의 공격까지 삼십 초.
놀 준비됐어. 헤이, 나 좀 봐. 나한테 뭐야? 여기로 뭐야?
빨리 와요.
오, 사, 삼, 이, 일. 공격이 시작됩니다. 화물을 저지하십시오.
그렇지! 그래, 설계됐고요. 맞지? 대박이야. 저격수 입고 위도.
영차, 널 위해 준비했어.
아, 뒤에 뭐야 이거. 야, 로도가 옆에 있잖아. 러, Boy in Love?
그 인사 한번 험하시네.
확실히 케이팝 이런 걸 안 들으니까 모르겠다. 이번에 여자친구의 신곡 나왔다던데 여름비? 들어보신 분 있나?
야, 이 멍청아!
야이 멍청아 이런.
완벽!
야, 멍청이까지 욕이 아니니? 괜찮아? 아! 아, 튀기죠. 야타 원일이구나. 아, 나 튕겨내기 진짜.
불발은 폭발의 어머니! 빨리! 치료가 필요해!
메이를 꺼냈다.
겐지 한방.
오! 케이디 관리해야 되는데. 십팔 킬 육 데스야. 아, 이거 삼 점 영대를 유지해야 되는데 이 점 몇이면 진짜 애매하긴 하다.
심지는 짧, 명준 길게!
이게 두 배 이상 유지가 안 되네.
빨리! 치료가 필요해!
화물이 경유지에 도달했습니다.
대충 하지.
와, 트레 저거 뭐냐? 부조화 걸렸는데. 와,
그 인사 한번 험하시네.
아까 덫에 발려서 좀 죽은 게 컸나 보지?
화물을 멈춰.
조합이 이런 데로 있어.
나 이거 그냥 여기
아, 나
자, 어디까지 했더라?
쉬운데.
그 인사 한번 험하시네.
아,
폭탄 받아라!
아, 이걸 또 이러고 사부작 사부작 밀리는 그림이야? 어, 뭐야? 오, 피가 용, 용이 일로 왜 와?
안 아픈데? 이거 재밌겠어?
같이 죽자! 못생긴 애야. 야, 이렇게 되네.
내 마음이야.
아,
메르시를 소환하셨나요?
올리 둘리. 어.
아, 갑자기 트레가 왜 저래? 이런 거야.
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.
제대로 걸리셨구만. 내가 전에 얘기했던가?
겐지가 덫을 밟아줬고요.
이거 재밌겠어?
힐 받으면 정크도 나쁘지 않네.
널 위해 준비했어.
힐 받으면 괜찮은데 힐을 못 받으면 곤란하구나.
평소보다 더. 내가 전에 얘기했던가?
토르비온이 막아?
정크궁인데? 이걸 정크궁을 밀어낼 때 한번 제대로 좀 써야 할 텐데 쉽지 않다, 야.
공격받고 있어.
와, 정크. 야, 일 인궁을 왜 써? 미치겠네, 이제. 숙련도가 낮구나. 와, 일 인궁 써버렸네, 또.
남은 시간 육십 초.
아, 저, 씨. 정크궁을 썼어. 아, 거기서 딱 오른쪽 둘 잘랐네. 희생은 나 하나였으면 축하한데. 겐지 막는데 토르비욘 포탑으로 막는 거야.
남은 시간
뭐야. 야, 뭐 한조궁이 옆에서 나와. 미치겠. 와, 한조가 옆에서 궁이 나오냐? 미치겠.
남은 시간 십 초.
시간이 다 돼간다. 끝까지 힘내.
시스템 정상 작동 중.
무리하지 않으면 돼. 무리하지 않으면 돼.
누구 소방차 좀 불러. 내가 모조리 태워버릴 거거든.
으 삼금에다가 킬금, 딜금, 임무처치에다가 불타오르고 있고. 아, 겨우 막았네. 씨, 위험했다, 야. 아, 여기서도 조금 더 잘했어야 되는데.
최고의 플레이.
맞아, 조금 더 잘했어야 되는데.
과연 뚜둥! 오늘 좀 되는 날일까? 이게 어디까지 통할까, 정크가.